이천십사 대학 입시가 끝난 지금! 이제 남은 것은 정시 모집에 합격하느냐, 재수를 하느냐 선택만이 남아 있습니다. 수능 성적이 응시생들에게 통지된 이후 수험생들의 발빠른 대비가 시작됐다고 하는데요. 입시생들을 만나러 찾아온 이곳! 기숙학원인데요. 이곳에서 이천십오 년 대학 입시를 발빠르게 준비하는 학생들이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떻게 준비하고 있을지 들어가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이천십오 수능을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을 만나기 위해 찾아온 이곳. 이곳에서는 이천십사 수능 결과 발표 이후 재수를 결심한 학생들이 이천십오 대학 입시 성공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데요. 학생들은 왜 재수를 선택하게 됐을까요? 친구 잠시만요.
예.
지금 열심히 공부 중인데요. 어떻게 여기서 공부하게 됐어요?
아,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공부를 거의 안 했고 또 목표를 목표 의식이 없었거든요. 근데 수- 막상 수능 시험을 치고 나니까 제 미래에 대해서 너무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재수를 결심했고 독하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기숙학원에서 공부나 학습, 생활관리 같은 것들을 받으면서 철저하게 공부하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여기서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이렇게 이천십사 수능에 대한 아쉬움과 조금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재수를 선택한 학생들. 그들에게 이번 겨울방학은 인생에서 중요한 시작점이라는데요. 이천십오 년 입시 어떻게 준비해야 하나요?
공부의 방향을 어디에다 맞춰야 될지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물론 내신도 중요하시겠지만은 이미 내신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내신 점수는 그대로 유지하시되 수능에 많은 치중을 해주시라는 겁니다. 자, 현행 입시제도에서는 수능 백 퍼센트로 전형을 하는 대학이 많습니다. 그리고 내신과 수능 점수를 합해서 그래서 전형을 하는 대학도 많습니다. 그래서 쌤이 당부하고 싶은 말은 수능에 전념을 하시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재수학원을 선택할 때 어떤 점을 고려할까요?
저는 강사진을 가장 많이 선택했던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여기 재학생 캠프에 왔었어요. 근데 그때 수학 선생님 수업 방식이랑 제 방식이 잘 맞아서 그 부분에 가장 마음에 들어서 여기 선택한 것 같아요.
그렇다면 재수생들이 선택하는 기숙학원과 일반학원 어떤 차이가 있나요?
관리를 요하는 학생들이 결과가 상당히 좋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일반 통학학원들은 통학하는 시간과 일과가 끝난 이후에 관리가 제로 상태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나가보면 공부에 방해되는 요소가 어디든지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런 곳에서 통제받고 이런 곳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기숙학원을 선택하는 것 같은데, 단순히 격리 차원에서 기숙학원을 선택하는 것보다 진실코 철저한 관리를 받기 위한 기숙학원을 찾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됩니다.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이 발표한 통계 결과를 살펴보면 재수생이 재학생에 비해 평균적으로 높은 점수를 받았다는데요. 특히 이천십삼 학년도 입시에서는 그 차이가 더 크게 벌어지며 학원가에서는 벌써부터 입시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그렇다면 수능을 정복하기 위해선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이천십오 년도에 우리 재수생들이 특히 주의할 사항은 이과 학생들 중에서 영어 A를 공부했던 학생들은 좀 더 심도 있는 영어 공부가 필요하다. 다시 말하면 그 심도 있는 영어란 빈칸 추론 같은 아주 어려운 주제가 계속적으로 출제가 될 것 같으니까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되고, 이런 영어뿐만 아니라 점차적으로 과목이 어려워지는 시험 쪽으로 가기 때문에 단순히 기출문제만 반복해서 풀지 마시고, 또 수학 문제도 한 번만 풀지 마시고 여러 번 풀어서 손에 익어야 됩니다. 반복적인 학습만이 재수생에서 탈출할 수 있는 길이라고 확신합니다.
수준별 제도에서 통합형으로 바뀌는 이천십오 년 입시. 상위권 대학일수록 재수생이 강세를 보이는 만큼 수험생들도 재수는 시간 낭비가 아니라 투자 개념으로 보는 경향이 있다고 하는데요. 올겨울 재수를 준비하는 학생들, 올바른 선택으로 좋은 결과 있길 응원합니다.